아, 예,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아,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아, 예수님 이미 두 번이나 제자들 찾아오셨습니다. 첫 번째는 저 유대인들이 예수님도 죽였는데 우리도 죽이지 않겠나 무서워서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숨을 죽이고 숨어 있던 그 제자들에게 그 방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첫 마디가 뭐였습니까? 예, 첫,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무엇, 무엇이었지요? 너희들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갔지. <laughs> 그게 아니라 예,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예. 에이레네, 히브리어로는 샬롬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 그러면서 손과 못에 박혔던 손과 옆구리를 제자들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아, 제자들이 정말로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구나, 예, 기뻐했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어요. 예, 제자 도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나는 절대로 못 믿겠다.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도마에게 내 손가락을 내 손에 넣어보라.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또 도마를 비롯한 일곱 명의 제자들이 나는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그러고는 갈릴리 바닷가로 다 돌아갔습니다. 아, 왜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로 돌아갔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하는 것을 직접 보고 확인하고 어, 기뻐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옛날에 그 일하던 곳으로 다시 다 돌아갔을까요? 예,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은 자신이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인가, 또 제자로서의 자격이 있는가 하는 것 확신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전히 나를 제자로 여기고 계신가 하는 이 사실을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왠고하니 이 제자들이 예수님 다 버리고 도망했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 부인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제자들의 과거, 이 제자들의 실패, 여기에 발목이 잡혀서 이전에 하던 일, 업으로 이 제자들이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는 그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우리 제자들을 찾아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우리 제자들 회복시키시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다시 제자로 부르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을 제자로 다시 세워 주시기 위함이다 하는 것이지요. 재신임이고 재임명이고 재위임, 이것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우리 제자들을 다시 부르시고 다시 세워주시는가? 두 가지 방법으로 오늘 그렇게 하십니다. 첫째는 첫 번째 부르심, 첫 번째 사명을 기억나게 하심으로 그들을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이 제자들이 밤새 고기를 잡았습니다마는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어요. 삼 년 동안 실력이 다 떨어져서 그렇습니까? 밤새도록 고기를 낚았지만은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던 그때 그 장면을 기억나게 하는 것입니다. 아, 처음으로 우리 베드로가 예수님 어떻게 만났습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실 때 그때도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우리가 밤새 수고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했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낚았습니다. 그때 이 베드로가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리면서 말하기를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때 예수님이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을 낚으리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첫 번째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던 그 장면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예수님이 똑같은 일을 하시고 계셔요.
예수님이 똑같은 상황을 만들고 계십니다. 밤새 노력했지만은 아무것도 잡은 것이 없는 그 새벽에 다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게 하셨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베드로, 예수님 앞에 무슨 말을 했습니까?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그랬죠? 아마 지금 이 베드로가 똑같은 말을 하고 싶을 거예요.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근데 처음으로 베드로를 부르셨던 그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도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셔서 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베드로를 처음 부르셨던 그 장면 다시 재현하시면서 너 잊어버렸느냐? 너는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제자로 부르심 받지 않았느냐 하는 것을 일깨워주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 나는 주님을 부인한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십시오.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제 후로는 네가 많은 사람을 교회라는 그물로 낚아서 하나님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는 제자가 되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첫 번째 부르심, 첫 번째 사명, 그것이 기억나게 하심으로 베드로와 우리 제자들을 다시 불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떤 방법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다시 부르시고 계십니까? 베드로의 상처를 치유해 주심으로 그들을 다시 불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똑같은 장면을 하나 더 재현하시는 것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아주 뛰어난 연출가이신 것 같아요. 똑같은 장면을 다시 한번 연출을 하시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장면입니다. 아, 예수님이 세 번째 베드로를 찾아오셨을 때 그 시간도 닭 울기 전 새벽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숯불을 피워 두셨어요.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숯불이라는 단어는 딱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베드로가 숯불을 쬐면서 예수님 부인했을 때 한 번 나오고, 그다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 번째 찾아오신 이 장면에서 또 한 번 나옵니다.
숯불을 쬐던 베드로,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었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숯불을 피워놓고 그 새벽에 베드로를 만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아니, 베드로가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 세 번이나 하셨을까요? 예수님 진짜 몰라서? 예, 확신이 안 들어서 세 번이나 물어본 것입니까? 아니면 예수님 뒤끝이 있으셔가지고 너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했으니까 나 세 번이나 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세 번 물어보신 겁니까? 아니고, 이것은 여러분 베드로를 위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상처를 치료해 주시기 위함이에요. 세 번 부인했던 그 과거를 세 번의 이 사랑 고백으로 덮어 주시기 위함인 거예요. 세 번 찢어졌는데, 세 번 상처를 받았는데 그 찢어진 자리를 이 베드로의 고백으로 한 땀 한 땀 꿰매 주시는 겁니다. 좀 쉬운 말로 표현을 하면은, 야, 이제 쌤쌤이다. 쌤쌤이 뭔지 아시죠? <laughs> 이제 앞에 그 뒤에 거 똑같다. 쌤쌤이다. 예수님의 용서가 담긴 베드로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시지요. 내 양을 먹이라. 제자로의 부르심입니다. 제자로 부르셨던 그 사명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을 재신임하시고 그들을 재임명하시는 장면이죠. 여러분, 상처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상처들을 받고 그래서 우리에게 상처가 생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그 상처는 아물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 상처는 치료가 되어야 됩니다. 상처가 해결되지 않고 상처가 아물지 않으면은 거기에서 가시가 돋칩니다. 그 가시가 나도 찌르고 또 많은 사람을 찌르게 됩니다. 그러면 절대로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님의 제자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처가 치유되고 해결이 돼야 됩니다. 베드로에게도 큰 상처가 있지요. 베드로의 상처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자신의 실패고 자신의 과거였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 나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다. 라는 그 말, 그 말 예수님이 듣기 전에, 다른 제자들이 듣기 전에 자신의 입으로 나와서 자신의 귀가 먼저 들었습니다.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통곡하면서 얼마나 자신에 대해서 실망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자신을 자책했겠습니까? 얼마나 자신을 원망했겠습니까? 베드로의 상처는 아마 닭 울음소리였을 것입니다. 꼬끼요 하는 닭 울음소리가 자신의 귀에는 아마 이렇게 들렸을 거예요. 너는 안 돼. 너는 그런 사람이야. 네가 무슨 제자야. 그렇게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베드로의 상처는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 돌아서서 자신과 눈이 마주친 그 예수님의 눈빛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눈빛이 베드로에게는 어떻게 읽혀졌겠습니까? 네가 나를 모른다고 하느냐? 너 정말 나를 모르느냐? 너 몇 시간 전에 그 각오와 결심과 고백은 어디 있느냐? 베드로가 아마 그렇게 읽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내가 무슨 제자냐? 이런 내가 무슨 주의 일을 하느냐? 그때 사탄이 맞장구를 치지요. 당연하지. 네 같은 놈이 무슨 제자냐? 여종 앞에서도 무서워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너 같은 자가 무슨 주의 일을 하고 무슨 제자가 되느냐? 베드로가 맞다, 맞다 그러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은 그 상처를 꿰매 주시려고, 그 상처를 낫게 해 주시려고, 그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려고 오늘 이 베드로를 찾아와 주셨고 만나 주셨습니다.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은 과거의 실패와 후회와 좌절과 낙심 때문에 옛 삶의 자리로 돌아간 베드로를 찾아와 주셨고 회복시켜 주셨고 다시 세워 주셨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여전히 과거의 발목이 매여 있다면, 과거의 상처에 묶여 있다면, 과거의 실패에 묶여 있다면, 과거의 자책에 묶여 있다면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옛사람의 실패와 후회와 좌절과 낙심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끝이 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전혀 새로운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전혀 새로운 삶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다시 사용하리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에 새로운 목표가 생깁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됩니다. 살아갈 이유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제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모든 허물과 실패와 상처를 다시 낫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사랑해야 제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분을 사랑할 때 우리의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살아갈 이유를 새롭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부활하신 주님을 다 만나서 우리가 제자로 다시 세워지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새로운 삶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주의 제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